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종부세입니다. 종부세 부담이 완화가 되는데 특히 일 주택자들에 굉장히 집중돼서 혜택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보유세 부담이 더 줄어들고 종부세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이 년 한시적으로 추가 삼억 공제를 더 해가지고 공시가 십사억까지, 시가로는 대략 한 이십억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옆에 있는 다주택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냐? 다주택자들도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낮추니까 종부세 부담이 생각보다는 좀 더 많이 줄어들고요. 십일월 달이 되면은 공시가격 현실화 로드맵이 아마 바뀔 것 같습니다. 어, 부담이 좀 완화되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다주택자분들도 그걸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발표 중에 상생임대인 제도가 사람들의 관심을 가장 많이 끌었잖아요.
네.
기존 정책에서 혜택이 강화된 걸로 아는데 어떻게 바뀐 건가요?
네네. 이번에 발표가 되면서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뭐가 업그레이드 됐냐면 첫 번째, 대상 자체가 확 늘어났어요. 어, 두 번째, 혜택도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일단 주택수가 다주택자여도 다 해당이 됩니다. 주택을 몇 채를 가지고 있든지 상관이 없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무리 고가 주택이라도 혜택을 다 받을 수 있어요. 원래 조정대상 지역에서 내가 취득을 하면 이 년 거주를 해야 비과세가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이때 이 년 거주 요건을 면제를 시켜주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십이억이 넘어서 팔았다. 그러면은 비과세가 되긴 하지만 십이억 초과분에 대해서 그때 세금이 나왔을 때 그 표의 장특공도 거주를 안 해도 마찬가지로 해주겠다는 거죠.
그럼 백억짜리도 진짜 되는 건가요?
이론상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건 이미 십이억을 훌쩍 넘은 고가주택이기 때문에 십이억 초과분에 대해서 세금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예를 들어서 십 년을 그냥 쭉 보유를 했다. 그리고 십억이 올랐다. 그러면 이때는 어, 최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사십 퍼센트까지 해줍니다. 어, 원래는 십 년이니까 일 년에 이 퍼센트 해가지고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건데 거주 요건을 면제해주기 해주기 때문에 표 일이 아니라 표 이로 갈아탈 수가 있는 거고요. 실제 거주는 안 했으니까 일 년에 사 퍼센트씩, 그래서 십 년이면은 사십 퍼센트. 어, 그래도 사십 퍼센트 해주고 비과세 해주면은 어, 세금 꽤 많이 줄어들겠죠.
상생임대주택 등록한다고 한다면은 혹시 좀 꿀팁 주실 게 있으신지.
네. 네. 상생임대주택으로 만들려면 많이들 잘못 알고 계시는 게 그냥 오 퍼센트만 올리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이 직전 임대차 계약에서 오 퍼센트를 올려서 상생임대차 계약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직전 임대차 계약이 더 중요해요. 일단 가장 큰 틀에서 이걸 만드는 방법은 먼저 임대인이 동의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주택을 취득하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을 맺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스텝 투를 언제 해야 된다고요? 상생임대차 계약을 이 년이 지난, 즉 이십사 년이 되겠죠. 이십이 년에 하면. 그래서 이 년이 지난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상생임대차 계약을 만들어야 되고, 그 만드는 방법은 직전 임대차 계약이 일 년 육 개월, 그리고 오 퍼센트만 올려야 돼요.
이걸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시 이 상생임대주택에서 이 년이 지나고 나면 벌써 사 년, 사 년 정도 지났죠. 이때 거주를 안 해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것들을 이제 좀 말씀드릴 건데, 그러면 이제 오 퍼센트 어떻게 올릴 거냐? 단순히 내가 월세 백만 원이면 여기 곱하기 오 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냐? 이게 또 그렇지 않아요. 어, 이 경우에는 렌트홈이라고 있어요. 첫 번째 보이는 페이지에서 임대료 인상률 계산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시면 팝업 창이 하나 뜨거든요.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내가 삼억이에요. 그런데 이걸 내가 보증금 오천에 월세 얼마로 바꾸고 싶어요? 내가 구하고 싶은 값은 월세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변경 전 삼억을 집어넣어 놓고요. 변경 후에다가 보증금 오천을 집어넣고 그걸 놔둔 상태에서 계산하기를 누르시면 돼요. 자, 근데 제가 왜 이거를 강조해서 말씀드리냐면 여기 임대료 인상률 계산기 사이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환율이 있고 기준금리가 있어요. 이게 그때그때마다 바뀝니다. 이걸 잘못해가지고 오 퍼센트에서 단 일 원이라도 어긋나면 이거 나중에 혜택 못 받기 때문에 반드시 조심하셔야 되고요.
대표님, 마지막으로 상생임대인 제도로 향후 시장은 어떻게 바뀔지 이야기해 주세요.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별 영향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상생임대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일단 일 주택자, 그리고 다주택자 이렇게 한번 나눠서 보자고요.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다주택자들이 집이 많으니까 이 중에 상생임대주택을 맞춰버리면은 어 그래도 좀 혜택도 많이 보고 전세 시장에 좀 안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우리 앞에서 봤지만 내가 그 혜택 보려면 다 팔아야 되잖아요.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다 팔고 내가 마지막 하나만 혜택을 보는 거기 때문에 효과가 미미할 수 있다. 그럼 다주택자 중에서 누가 이걸 할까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필 내가 비과세를 받고 싶은데 거주를 못했어. 취득 당시 조정이었는데. 이런 분들은 이번에 thank you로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지역적인 건데 이런 케이스도 하나 있어요. 뭐냐면 백오십오 조 이십 항에 있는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라고 있는데 나머지 주택을 다 임대주택 등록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나머지 미등록 하나가 거주를 해야 되는데 그 거주 이 년을 딱 몇 개월 혹은 일 년 정도 못 채운 케이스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그 백오십오 조 이십 항하고 상생임대인 결합시켜버리면은 내가 거주하지 않아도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가 가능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거의 없을걸요? 저 빼고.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내가 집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다 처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다주택자인데 어느 정도 괜찮은 집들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처분 자체를 안 해요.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그냥 보유하면서 내가 이제 보유세 때문에 버틸까 말 거냐 이 고민이 사실 더 커요. 이번 대책에서 상생임대인 말고 종부세를 줄이는 것도 계속 다각화로 지금 간다고 했잖아요.
최근에 나온 언론기사 보니까 아직 확정은 안 되는데 종부세 역시 주택수가 아니라 가액 기준으로 더해서 한다고 해요. 이제 종전처럼. 그렇게 되면 부담이 더 줄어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내가 보유세 좀 버틸만 하니까 과연 내놓을까? 안 내놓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도저도 아닌 다주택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어떻게 할 거, 할 것 같아요? 어차피 나는 다 팔고 남은 주택 하나 그냥 일 주택 비과세를 받으면 돼. 근데 나는 이미 거주를 하고 있어. 아니면 이미 보유만 하면 됐기 때문에 취득 당시 비조정이라서 비과세 요건을 갖췄어. 어, 그러니까 별로 이게 매력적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최종 일 주택 보유기간 재산정 폐지됐던 거 우리 지난번에 했었죠. 그리고 몇 달 전에 제가 주택임대사업자 거주택 비과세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이미 다 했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가 된다는 말처럼 이 정책들을 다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가져가셔야지 어, 내용을 좀 아실 수 있다. 아니 그러면 너무한 거 아니냐. 정부에서 이렇게 좀 해서 뭔가 좀 해야 되는데 이거 써먹을 수 있는 사람이 그래서 있다니까요. 누가? 아까 다주택자인데 하나 증여하고 싶은 사람. 아니면은 어차피 내가 우리 집이 없는데 이번에 다 처분했는데 내가 이번에 집을 하나 사주고 싶은데 이왕이면 자녀한테 증, 세를 끼고 하나 사주는 거예요. 현금 증여 등을 해서. 그런데 이 집을 자녀가 거주를 하려면 보증금을 내줘야 되잖아요. 근데 보증금 내주지 않고도 비과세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자녀가 너무 어린데요? 그럼 본인들이 하시면 되죠. 어, 그런 경우에는 조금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다주택자가 아니신 분들이 상생임대주택 이걸 만드는 케이스가 얼마나 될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게다가 나중에 사 년 혹은 육 년 후에 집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집값이 좀 오를 거라는 기대하에 세를 끼고 사놔야 되잖아요. 그게 갭투자 가장 기본 원리니까. 그런데 서울 수도권은 아시는 것처럼 사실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이건 누구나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이 별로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 경우, 이 경우에도 어떤 집을 살 것 같아요, 여러분들? 결국에 내가 사놔도 마음 편한 집을 사요. 중심지, 좀 괜찮은 집, 고가 주택. 그래서 보증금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집을 사고 싶은데 내가 이걸 내줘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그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 그런데 이번 기회에 사놓고 세를 끼-, 껴놓고 놔두면은 나중에 비과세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아주 그런 소수 같은 경우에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가 좀 되실 겁니다. 생각보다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후에 나올 정부의 대책이라는 거죠. 이제 겨우 첫 번째 대책 딱 하나 나왔어요. 방향이 어디로 갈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세 번째가 나오면은 소위 말해서 점이 이렇게 좀 찍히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방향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나오는 칠월 혹은 팔월에 나오는 두 번째 부동산 대책을 좀 여러분들이 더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상생임대주택, 어, 너무 이렇게 만병통치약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 상생임대주택 처음 보고 어떤 생각이 딱 들었냐면 이천십팔 년 삼월 달 임대주택 굉장히 많이 등록했거든요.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양도세 중과가 들어가니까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면 모든 혜택이 다 되는 줄 아신 거예요. 그런데 대략 제가 데이터를 보니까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혜택을 못 받으시는 그런 분들이더라고요. 기준시가 육억 넘은. 그렇기 때문에 이 상생임대주택도 전부 다 혜택 받고 그런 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꼭 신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이TV.